인간 자체가 걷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술이랑 담배가 뭐가 안 좋냐. 네이버에 이제 검색해보면 디에이에스에이치 다이어트라는 게 있습니다. 예, 오늘도 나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. 이런 것도 유튜브에 좀 찍어줘요.
어, 어.
아, 지금 찍고 있어요.
유튜브를 좀 찍을 때 환자가 좀 없고 좀 즐거운 시간에 와야 되는데.
아, 환자 없는 시간 잘 없잖아요.
그래서 이거를 위해 빨리빨리 합시다. 오늘 주제는 만성질환의 대표적인 고혈압입니다. 딱 심플하게 고혈압 전 단계에서 관리하는 방법. 예를 들어 커피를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고혈압 판정을 받았습니다.
음.
커피를 마셔도 되는지, 그리고 고혈압이 초기에는 완치에 대한 가능성을 좀 기대해도 되는지.
음. 고혈압 전 단계는 사실은 이제 유럽하고 미국 기준이 좀 다릅니다. 미국은 혈압 자체를 백삼십에 팔십오 이 정도를 고혈압으로 좀 보자라는 의견도 좀 있는데, 정통적으로는 백사십에 구십을 혈압의 기준으로 보는데요. 심장이 수축할 때 혈압이 백사십, 이완기가 혈압이 구십이 넘어가면 고혈압으로 얘기를 하는데, 백이십부터 수축 혈압이 백사십 이내, 그리고 이완기 혈압이 팔십에서 구십 이내, 그 두 개는 and가 아니라 or입니다. 둘 중에 하나라도 그 사이에 들어가 있으면 고혈압 전 단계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. 이런 환자들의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고혈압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고혈압 전 단계에서 고혈압을 가지 않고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, 관리법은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염분을 좀 줄이는 겁니다. 먹는 음식을 좀 덜 짜게 드시는 게 좋고, 두 번째로는 체중 감량입니다. 체중 감량이 효과가 있는 것은 체중 일 킬로그램를 뺄 때 수축기 혈압이 여러 자료에서 좀 다릅니다. 한 영 점 오에서 이 정도 떨어진다고 돼 있어서, 실제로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 조금 넘어서 혈압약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체중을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면 한 뭐 십에서 십오 정도는 떨어질 수가 있죠. 그러면 혈압약을 끊을 수도 있어요. 그럴 경우에 보통 팔십 킬로그램 성인 기준으로 몸무게를 십오 퍼센트 정도 빼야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빠지는 거니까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세 번째로는 적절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입니다. 일종의 이 번과 일맥상통하는 얘기인데, 언제나 이제 비만도 그렇고 고혈압도 그렇고 운동을 얘기할 때는 걷는 거는 하나도 운동이 아니에요. 왜냐면 인간 자체가 걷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걷는 거는 운동이 안 돼요. 땀을 흘리고 불편하고 이런 것들을 그 정도 운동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요새는 워치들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 심박수를 볼 수 있어요. 이 심박수가 어느 정도 운동에 도달하는 심박수가 있어요. 본인 나이랑 뭐 이런 걸 계산했을 때 어느 정도 심박수가 내가 운동이 되는지를 좀 보는 그 심박수 기준이 있습니다. 그런 심박수 이상으로 운동을 좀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. 체중 감량하려면 운동하고 식습관을 좀 조절해야 할 텐데, 염분 조절도 마찬가지 얘기인데, 네이버에 이제 검색해보면 디에이에스에이치 다이어트라는 게 있습니다. 에스에이치가 결국은 stop hypertension이거든요. 그러니까 혈압을 막기 위한 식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런 것들 백 퍼센트 지킬 수는 없겠지만은 디에이에스에이치 식단도 좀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얘기한 거에 번외 과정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, 다이어트 할 때 집에 체중계 있어요 없어요? 다 있잖아, 체중계. 다이어트 할 때는.
있습니다.
왜냐면 내가 매일매일 체중을 재야 목표 골을 달성했는지 알 수 있으니까.
내가 고혈압 전 단계면 집에 혈압계 하나를 구비하세요. 매일매일 한 번씩 재보고 조금씩 관리가 되고 있는지 좀 더 높아지는지 이런 것들 좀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. 당뇨는 이십사 시간 붙여서 우리가 혈당을 체크할 수 있는 기기가 있어.
음.
그거 달면 당뇨 환자들이나 당뇨 전 단계 환자들이 확실히 조심하거든. 왜냐면 내 당이 나오니까 바로.
음.
그래서 고혈압도 집에 혈압계를 좀 사가지고, 혈압계 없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. 혈압약 먹고 있는 사람들조차 없어요. 혈압계를 좀 사서 집에서 좀 자주 재보시고 이런 것들을 좀 관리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고혈압 환자입니다. 원장님한테 지금 진료를 보고 있어요.
음.
원장님, 저 커피 마셔도 되나요?
커피 마셔도 됩니다. 너무 많이 드시는 거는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드시는 거는 상관없습니다.
아, 근데 전 하루에 한 네 잔 이상 마시.
아, 그렇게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카페인 자체도 좀 올릴 수 있고. 담배 피우십니까?
네.
담배를 가져 안 좋죠. 담배. 담배 니코틴이 혈관을 수축시켜요.
담배.
담배 막 바로 피고 와서 혈압 재면 혈압 엄청 높게 나옵니다. 담배를 끊는 것이 더 중요한 거지 커피를 끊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담배를 꼭 끊으십시오. 그게 중요합니다.
그러면 원장님 <laughs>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.
네.
술과 담배 둘 중에 하나만 끊어야 된다면 뭘 끊으라고 원장님?
그런 거는 좀 성립하지 않는 질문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술이랑 담배가 뭐가 안 좋냐. 또 이제 이렇게 얘기해서 담배 끊으라고 얘기하잖아. 그러면은 술 먹는 사람들이 술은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거든. 그런 오해를 살 수 있는 질문이라 그거에 대한 대답하지 않겠습니다. 둘 다 안 좋습니다.
그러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고혈압. 아, 이게 사실 만성질환이 거의 뭐 불치병, 난치병이라고 하잖아요. 이제 평생 관리를 잘 하느냐 못 하느냐. 그래서 아까 원장님께서도 제발 혈압기 좀 놔라, 관심인 것 같아요.
관심을 가져야 돼요. 그래야 좋아지죠.
네, 그래서 이제 고혈압 완치에 대한 생각 한 번만 말씀해 주시죠.
혈압과 당뇨는 완치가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될 수 있는 대상자군이 한정돼 있어요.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 말씀드렸지만은 체중을 한 십 킬로그램 빼면 한 십오에서 이십 정도 떨어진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완전 초기 고혈압 백사십, 백오십 그 언저리, 뭐 구십에서 백 그 언저리에서는 충분히 체중 감량하고 운동하면은 혈압약 안 먹는 상태까지 돌아올 수 있겠죠. 근데 처음에 병원에 왔는데 혈압이 백팔십에 백이십이다 이런 사람들은 혈압약을 끊기가 어려워요. 당뇨도 마찬가지입니다. 당뇨도 체중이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빼면 당뇨약 끊을 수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처음부터 뭐 당화혈색소가 막 십, 십일인데 뭐 그런 사람들이 체중 뺀다고 당뇨약 끊기는 좀 어렵고, 초기 당뇨나 초기 고혈압 그 정도가 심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충분한 체중 감량으로 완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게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시작을 하면 평생 먹어야 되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에 대해서 진료실에 제가 설명하는 정보이기도 합니다.
그러면 중증 질환자인 경우에는 사실상 끊기가 어렵겠네요.
어렵다고 생각해야 돼요. 본인이 좀 받아들여야 됩니다.
그래서 결론은 중증으로 가기 전에 관리를 잘하자.
혈압은 확실히 집에 혈압계만 있어도 혈압이 없는 사람들도 혈압 좀 재보면 좀 이상하면 바로 병원 오면 되잖아. 그럼 좋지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더 좋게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